자, 이렇게 여섯 분 지금 나오셨는데 그런 거 있으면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무대 때 보여주려고 했는데 시간 관계상 보여주지 못한 나만의 끼. 어, 제니!
가야지! 제가 그 원래는 직업이 보컬 디렉터잖아요.
네.
그, 그 저희 협찬분 중에 메가 홍삼바라고 있어요.
어. 어, 어.
근데 그 노래를 만들고 보여주질 못했어요.
어. 메가 홍삼바? 어허, 어.
이게 어떻게 보면 저의 장기이기 때문에 어, 음악 들려고요.
어, 뭐 주시는 거예요? 어, 음악을.
<laughs> 네.
그러면 한번 일어나 주시고 제가 한번 카메라를 잡아드릴게요.
메가 메가 홍삼 에너지가 up. 메가 메가 홍삼 바사삭 좋아. 메가 메가 홍삼 블룸씨와 함께 우리 아빠 활력 충전. 메가 메가 홍삼 에너지가 up. 메가 메가 홍삼 바사삭 좋아. 메가 메가 홍삼 블룸씨와 함께 제니씨 응원합니다. 메가 홍삼 헬스바.
와.
요새 레트로가 유행이에요.
어. 어, 그러네요.
그래서 레트로 음악에 이제
티비 씨에프를 한다 그러면 진짜 쓰여도 될 법한 어떤 그 퀄리티예요.
네네. 광고주 여러분 연락 주세요.
어.
<laughs>
혹시 준비하면서 나는 진짜 너무 힘들어서 나 울 뻔했다.
아니 이거는 뭔가 공통적인 그런 뭔가 얘기를 해도 되나?
어. 어. 어, 어, 사실대로 얘기하는 게 왜 문제가 될 게 있을까요?
아니 그 아 그러니까 뭐 뭐 그 엄청난 건 아닌데요.
예. 어. 어.
그 엄청난 거 얘기해야 돼요?
엄청난, 예. 얘기했다가 좀 엄청났다 싶으면 이번 주 토요일 그 회식 안 가면 되잖아요. 예. 그렇죠?
아 근데 그대로 이제 끝.
예, 예.
개별 미션이 저희가 음. 조별 미션이었어요.
오.
그래서 어, 한 무대를 꾸미는 그런 미션이었거든요. 바뀌는 바람에 모두가 이제 멘붕에 아마 빠졌을 거예요.
이유는 왜?
방송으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이제 어,
음, 그거를 뭐 이렇게 진행하는 제작진들의 뭔가 좀 미스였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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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음, 네, 오빠 생각이에요.
철저히. 예, 제 생각입니다. 예, 그렇, 예, 동,
<laughs>
동의하지 않나요?
에? 그랬을 수도 있고 뭐 저희의 미숙함이 있었을 수도 있고 그렇죠.
음. 음. 자, 자연양 들어가기 전에 저희 또 머슬 쪽 분들 나오시면 박용호 선수도 하나 하고 가신 거거든요. 예, 저희는 허벅지 씨름을 꼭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예.
아, 여자랑 한다고요?
아, 제가 어떻게 합니까? 우선 이게 머슬이다.
어.
네, 뭐 진행이야?
여기가 우리 자연씨, 여기가 민정입니다. 자, 준비하시고 공격.
어, 떨려, 떨려.
와!
어?
안 돼!
어?
와!
어?
와, 어떡해요?
장난 아니다. 여러분 제 표정을 잡아주세요.
와! 와, 어떡해.
어? 여기까지. 자, 공수교대.
오! 언니 미안해.
무조건 막아. 무조건 막아. 무조건 막아야 돼.
네.
자연씨. 고! 와! 너도 좀 못됐다. 좀 져줘.
얄짤없다.
이렇게 비겨주던가 해야지. 허벅지 씨름은 내가 하나 말하자면 박용호 선수가 우리나라 대표해가지고 머슬매니아 라스베가스 갔었잖아요.
네네네.
제가 걔 이겼어요. Nope. 네, 허벅지 씨름은 또 그게 또 다르더라고요.
와.
예?
최군님 보검용이랑
저는
보겸 씨랑요?
기억이요.
저랑요? 아, 이거 허벅지 씨름이요? 아, 나 자존심 상하네 진짜. 여러분들 제가 이거 지면은 자, 여러분 뭐 소고기 먹고 싶으세요? 아니면 돼지고기 뭐? 여기 계신 일곱 분 제가 오늘 바로 고기 파티 쏘겠습니다. 제가 지면은 아,
소울 가자!
오!
와.
가자! 감독님! 감독님 제발요!
가자!
또 먹자.
근데 아, 어떡해.
여기 예. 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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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아, 아, 아,
이겼어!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아, 아, 왜 그래? 여기까지 했잖아. 아,
아, 맞죠, 맞죠? 얼굴 빨개진 거 봐. 아, 나 울어.
아, 우선 저도 공격해야 되니까.
네, 아, 가보겠습니다.
어.
아, 졌어, 졌어.
여기까지. 아!
졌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감독님이 진짜 이렇게 열심히 해줬기 때문에 제가 오늘 오신 분들한테 제가 오늘 고기를 쏘겠습니다. 네. 아, 어, 소고기, 닭고기, 돼지고기 이렇게 다 섞어가지고.
여러분들 호응 덕분에 성공했습니다.
어, 오케이, 자리하시고.
아, 아 근데 저 게스트인데 어떻게든 오빠 이기겠다고 <laughs> 표정을.
와우!
아, 진짜 바지 찢어지는 줄 알았네. 아, 어.